아,
아, 게임을 해야 되는데, 이거.
저 티스터님 가발 봐. 저 미치겠다.
진다. 아.
이길 수가 없다, 이길 수가 없어.
아, 배 아파. 씨. 아니, 옷 다 고르고, 옷 다 고르고, 어, 저거 뭐지 하고서 <laughs> 봤는데.
아, 여기 있으면은 경찰서가 빠르겠는데?
아, 여기 내가,
방송국이 제일 빠르죠.
아, 내가 여기다 있구나.
방송국?
아!
아!
아, 짜증나.
운갑이, 잘하자. 이복의 운갑이.
졸았어요.
자, 앞만 봐도 웃겨. <laughs> 아, 이, 대박이다. 대박.
야, 그렇다 좀.
아, 진짜 야쿠르트 하지 마, 진짜.
자, 다시. 집중하고, 딱 맞춰가.
<clears throat> 방송국 한 대, 병원 한 대, 경찰서 한 대.
하! 아! 아, 저, 김지방은 잘하던데. 난 안 되네.
어, 나 북쪽 경찰, 경찰서로 가고 있어요. 어, 이미 앞에 누가 가시네.
그거, 헬, 헬리트 경찰장, 경, 경찰서도 있잖아요. 경찰, <laughs>
아, 거기도 있죠.
아, 글로 갈 걸 그랬다, 나는.
네, 그거 가시면 되지.
너무 늦었어.
네대 가시죠.
아, 글로 갈까, 나는 지금?
응.
한참 걸릴 것 같은데, 파지오 모드라?
아, 그거 빨라요. 앞바퀴 들면 장난 아니에요. 삼백 킬로미터 나와.
아, 제발. 오케이. 저는 도착.
벌써?
아이씨,
네.
반칙이네. 벌써 도착하면.
백이네.
여기 스턴트만 잘하면 진짜 제일 빨리 올라와요.
아, 거긴 너무 어려워.
아니, 저기가 오히려,
가만 있어봐. 쟤만, 쟤만 시키좀 제가, 어, 제가 태워드리면 되잖아요.
뭐를?
헬기 네 대가 스, 스크린샷 한 장 찍읍시다.
그렇지. 응.
잠깐만, 나 어디 가는 거야?
바님 타봐요. 그, 이러면 되지. 그죠?
아, 가서?
예. 이래가지고 네 대가 하면 되지.
나란히 앉자고, 거기. 애비 있는 데서. 일 인 일 차지, 원래 일 인 일 헬기.
그럼요.
근데 일로 가, 이렇게 가면은 안 나올걸?
<laughs> 한분 채팅이. 아, 이런 노잼인가?
그거 착륙이 힘들어서 안 돼.
어, 나왔다, 나왔다.
아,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어, 제스.
잠깐만, 뛰어내릴게, 뛰어내릴게, 그냥.
내려드릴게요. 어, 어,
어,
아이, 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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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오케이.
모여봐, 모여봐. 편대비행.
가서 가면은 네 대네요.
갑시다. 뭐야, 뭐야, 뭐야.
딩이, 저기, 뭐야. 시샤크.
시작 앞에서 다 뭐야?
아, 거기서 찍게요? 섬에서 안 찍고?
섬에서, 섬- 섬으로 가죠, 뭐.
네, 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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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비섬 갑시다. 에, 에비섬 가면은.
<laughs> 헬기가 네 대야.
아, 이놈들은 진짜다.
헬기가 네 대.
그 밑에다 제목을 다는 거예요. 그. 지 밥그릇은 지가. <laughs>
요,
인생은 덕고다이. 그럼.
일 인 일 헬기.
누가 막 뭐라 그러면.
카페에
알아서,
인생은 덕고다이라고요?
올려야겠다.
알아서 오시라고. <laughs> 그렇지.
어, 근데 시작부로 가려더네? 이거 보고 걸린 거 알겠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 아, 저, 맨 앞에 티솜님이죠.
네.
죽는 거 아니야, 혼자 가서?
아니면, 애비, 애비 구해버리는 거 아니야?
함부로 핑 치지 말라 말씀드렸어. <laughs> 어!
별 떴다, 나.
내 대 나란히 되는 것도 일이다. 아, 시작 버그 안 걸렸네. 다행히.
주차 잘해요.
앱.
이쁘게. 정리를 해야지.
아무도 얘기를 안 했어.
아니, 주차해놓고 정리를 해야죠.
아, 어느 정도 정리는 해야 되겠죠?
어.
아, 이쁘게 주차해야 되는데.
어디다, 어디다, 어디다. 가운데?
여기,
아, 끝에, 끝에. 이렇게 좀,
바나님, 요, 아, 앞에 가운데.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렇게. 아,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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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쯤? 응. 딱이다, 딱이다. 이야, 씨. 장난 아니네.
여러분 다 모이세요. <laughs> 이제 그만 죽이고. 여러분?
어, 자, 자 좀 치기하겠는데요? 어, 뭐, 많다.
다 서봐요, 여기 앞에.
자, 여기, 여기, 여기. 씁시다.
짜세 잡아요, 짜, 짜세 잡아요. 감정 표현. 뭐하지?
잠깐, 감정 표현, 감정 표현.
감정표현 뭐.
V?
V가 뭐더라?
무, 무술 시연? V가 평화일걸요?
맞다, 맞다. 평화야, 평화.
아, V, 아, V 합시다. V, V가 낫겠다.
평화? 어? 그게 뭐지?
네, 평화, 평화.
플레이어 감정, 행복으로 해놓고, 플레이의 평화,
퀵플레이, 퀵플레이의 평화가 있다. 꼭 누르면 돼요.
평화, 평화.
아, 티손님 뜻도 안 하고 계시고. 평화.
응? 평화 왜 없지, 나? 어, 있다.
어, 한 대가 안 나오네, 가니까.
딱.
좀 이따 앞에.
평화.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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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쯤에서 찍어야겠는데요? 한 대가 안 나온다, 이 카이. 좀 더 붙여야 되나?
아니에요, 더 붙으면 터져요. 그, 난 딱, 딱 나오는데?
그죠. 화면이 지금. 아이, 참. <laughs>
어, 왜 앞에서 그러고 있어?
<laughs> 앞에서 가려, 왜.
아이, 캡처.
아, 자기가 주인공인 척해.
맞아. 아, 짜증나. 죽여.
아, 이래, 이래야 다 나온다고요. 빨리 평화해봐요, 빨리.
아씨.
옆으로 오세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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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V, V.
됐다, 됐다. 지금 V. 지금 딱 V.
빨리 V 한번 해줘요, 빨리.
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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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이.
아, 됐다.
좋아, 좋아.
기가 막힌다.
영상 녹화딴 거 캡처하면 되겠다.
갑시다.
내가 녹화는 해놨어.
<laughs> 좋아, 좋아. 정말 기다리고 있었네. <laughs> 쟤는 뭐해?
야, 사진 찍는데 방해하지 마! 이러면서. 그런 거지.
와, 총 한 방도 안 쏘고 기다리고 있었네.
그래. 야, 사진 찍는데. 그러지 마. 이러고.
양반이다.
Oh, never should have stuck my head ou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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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was cool. Don't answer the phone to Lester Crest. All right, all right.
그래놓고 시사키로 가.
Let's go.
내 대랑 갖다 놓고 절대 안 탈 거야. 이러고.
Let's get out of here. I see you are. You know, they aren't gonna send me to jail. They're gonna chain me up and make me a spy.
야, 네 대, 네 대 다 가야 되겠다.
에? 아이, 뭘 다 가요.
네 대 다 가.
Okay, okay. I'm getting Paige to meet you out at some farm buildings outside of a town called Grapeseed. Drop any heat you got, then get Avi to Paige. You've only got a small window in which to do this. I would go Braddock Canyon all the way to the Alamo Sea, and do it quick.
다 가요. 그래놓고 타고 있어, 씨. 야, 웃긴다.
아, 안 잡아요. 사진 찍어야지, 프로필 돌 때. 아이.
예, 다시 갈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한 번에, 한 번에 이렇게 합시다.
Small window?
고고고고고고.
아, 근데 위험해.
That window is closing. If you don't get Avi to Paige soon, the transponder's gonna lock and
다, 다리, 자, 다리 밑으로, 다리 밑으로, 다리 밑으로,
멋지네.
Lester Crest, you asshole!
다리 밑으로.
I know his secrets. I know where the bodies are buried.
야, 이 <laughs> 세 대가 보여. 내
에비 든든하겠노. <laughs> 아, 이분들 멋있는 분들이야. 맞아, 못 냈다.
Agent! You're an agent!
저 침수. 저기 하나, 하나 침수인데?
맞아요.
야, 이거 락스타 편집기로 편집하면 이쁘겠다.
날이 많이 더,
그쵸?
예. 저 일단, 아, 이것도 똑같아야겠다.
와, 이거 예쁘겠다.
맨날 똑같이 하면 재미도 없어. 이런 맛이 좀 있어.
예.
You gotta drop the heat before you meet Paige.
골 때린다, 이거.
세대.
짧다, 또 어디 또 올려야겠구만. 아직도 혼자 가십니까? 응. 고독하게? <laughs>
뭐지? 가면이었나? 응, 가면. <laughs> 뭐, 기어, 뭐, 기어 내려가?
미끄럼틀이다!
뭐가,
미끄럼틀이다!
뭐, 뭐, 기어 내려가고 있어.
아, 빨리 또 타봐요. 미끄럼틀이야, 죽인다. 아, 이 동네 재밌네.
나 지금 그거 보고 있어, 지금. 여기서. 저 뭐야?
히히!
아, 진짜. 진짜,
히히! 어, 어, 어. 아, 눈 오는 날 해야겠다, 이거.
진짜 미끄러지겠는데, 그러면?
아.
Oh, are you a cop?
제목 헬썰매 해가지고. <laughs>
What?
눈 오는 날 해야겠다, 이거.
Oh, I, I, I don't have the uh, Pacific Standard Frequency.